안녕하십니까, 새것담입니다. 삼성 무풍 갤러리 에어컨을 분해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래 하단 커버를 열고 전면 그릴 하단 피스를 풀어줍니다. 원형 락을 열림으로 돌려줍니다. 전면 그릴을 위로 들어 올려 탈거합니다. 기존 방식과 다르게 전면 판넬을 아주 쉽게 분해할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을 떼어내고 안쪽 토출구 부분입니다. 하단 커버를 분리하고 바로 중앙 커버를 분리합니다. PCB 커버를 열고 커넥터를 분리합니다. 이제 상부 커버를 벗겨 기판을 분리합니다. 토출 커버와 가이드를 분리합니다. 중앙과 하단의 피스를 풀어줍니다. 엄지를 위로 들어 올리면서 토출 커버를 분리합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하단에 바람을 멀리 보낼 수 있는 서큘레이터 팬이 있습니다. 이제 토출구를 분리해 줍니다. 서큘레이터 팬 커버를 풀고 팬을 분리합니다.
팬모터를 분리하기 위해서 팬커버 side piece를 풀어줍니다. 모터를 분리해줍니다. 팬 커버를 들어올려 모터 커넥터를 커버 홈으로 빼줍니다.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뒷판을 분리합니다. 토출 팬과 블레이드도 분리해줍니다. 마저 분해해봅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